학생 중
도발 3명 넣어주고 점멸로 빠지고 궁 한 번 더 쓸까요? 궁 쓸 필요 없겠죠? 오늘의 콩TMI는 제가 요즘 닌텐도 동물의 숲을 하는데 좀 늦었죠? 근데 이 아미보 카드라는 걸 팔더라고, 마트에서. 근데 정말 인기가 많다는 잭슨이랑 스피카 카드를 뽑았다는 게 오늘의 TMI입니다. 기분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내 마을의 동료가 되었어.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액시옴 갈리오가 많이 뜨고 있는데 저는 액시옴이 아닌 여진과 개척자 그리고 돌발 일격을 통해서 초반 라인전도 좀 강하게 풀어나가고 그 다음에 중후반 팀원들과 합을 맞춰서 게임을 터트리는 갈리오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자, 먼저 여진을 먼저 들어주시면 W를 쓰든 E를 쓰든 바로 여진이 발동되기 때문에 좀 탱템을 가지 않아도 tanky하게 내가 원하는 구도에서 싸움을 이끌어낼 수가 있고, 거기에 돌발 일격은 내가 있을 때마다 다음에 고정 피해가 들어가서 갈리오 패시브도 추가 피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준수한 딜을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궁사는 필수겠죠. 만약에 여기서 나는 액시옴 갈리오 하고 싶어요 하시면 여기서 액시옴에다가 깨달음만 들어주시면 됩니다. 이 차이예요. 그냥 이 두 개 중에 하나 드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쿨감신, 궁쿨이랑 점멸쿨. 왜냐면 점멸 도발도 너무 좋아요. 그래서 무조건 쿨감신 올려주신 다음에 개척자의 솔라리 올려주시고 마지막으로 심연의 가면으로 마무리하면은 방마조와 체력까지 준수한데 아이템 효과도 굉장히 조화로워서 정말 쉽게 꿀빨 수 있어요. 솔라리 하나만 쓰면 되니까, 나머지 사용 아이템이 아니니까. 하고 서포템은 무조건 썰매 올려주시면 됩니다. 도발 전에 무조건 E 아니면 궁을 쓰는데 그걸 쓴 다음에 이속이 빨라져서 도발을 여러 명을 맞추기가 굉장히 편해집니다. 잘 어울리는 원딜과 상대 카운터 조합을 본다기보다는 갈리오는 아군 조합을 봐야 돼. 이번 판 제가 뽑은 이유가 정글이 갈리오고 미드가 말파이트였어요. 거기에 갈리오 궁 꽂기가 너무 좋겠죠? 거기에 우리 원딜은 미스포춘이라서 내가 궁 쓴 다음에 호응하기도 되게 좋았어. 이런 식으로 갈리오가 아군이 파고들면서 CC 있는 조합을 했을 때 같이 얹어주면은 조합만으로도 게임을 이길 수가 있어서 웬만하면은 아군 조합 보고 뽑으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인게임에서 이런 여진, 개척자, 돌발일격 갈리오는 어떤 시너지가 나오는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가보자. 오랜만에 갈리오 서포트 한번 해볼게요. 갈리오 솔직히 할 생각 없었는데 저희 팀 조합이 말파이트에 자르반, 거기에 미포 궁 얹을 수 있고 아칼리까지 있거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건 갈리오가 너무 궁 쓰기 좋은 판이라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요즘 액시옴 갈리오가 좀 뜬단 말이야. 액시옴으로 궁 쓴 다음에 궁쿨 줄이는 거? 그 깨달음이랑 같이. 근데 저는 좀 안전하게 탱탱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라인전 신경 써서. 이게 만약에 액시옴을 들고 싶다 그러면은 액시옴이랑 깨달음 들면 되고, 저는 라인전에 사일러스라서 많이 싸울 것 같아서 돌발 일격 하나 챙겨줬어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럼 갈리오가 2스킬 쓴 다음에 이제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거든? 그걸로 좀 사일러스님한테 라인전도 밀리지 않으면서 그냥 궁사로 아예 총 궁쿨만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패시브 쓰면서 2배우 둘 거예요. 사일이 못 들어오게. 사일이 1레벨 2배우거든? 이런 식으로 그냥 딜교환 최대한 빡세게 넣어주고, 사일러스 피 그냥 빼두면은 난 점화쿨 돌면서 사일러스님이 이미 라인 주도권을 좀 잃어버리기 때문에 한번 저렇게 피 빠지면 라인전이 많이 편해지겠죠?
마법이 흐르면 강해지는 법.
이거는 점멸까지 써서 W 쓰고 하다가 미포님이 멀어서 안 썼어요. 만약 미포님이 좀 앞에 나와 있었으면 점멸 W로 사일러스님 괴롭혔을 생각.
나도 내가 이렇게 안타까울 줄 몰랐.
지금은 하면 안 되는 이유가 미드 주도권이 차이가 좀 많이 나요. 말파이트라서 초반에 아크샨 상대로 주도권 잡을 수가 없거든?
난 데마시아가 좋아. 내가 가본 유일한 곳이지.
나이스, 집 끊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느 쪽이 더 재밌을까? 이 덩치는 내가 맞지.
이거는 이제 말파이트님 필이라 미드 밀어주고 경험치 챙기면 됩니다. 말파이트님?
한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쉽게 부서지지 않아. 주먹질하기도 지치는.
말파이트님 까비?
말그군.
이게 미드가 딱 지금부터 좋은 거라 이제부터 우리 잘하면 돼. 지금까지는 우리가 힘든 시절이었고 이제부터 잘하면 돼.
다시 조각상이 되지 않겠어. 아직
그냥 도발까, 아니, 점화까지 넣어둘게요. 제 피흡 있어서.
아이고.
나이스. 미포님이랑 최대한 사인님 때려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제 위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같이 힘 합쳐서 해볼만해.
누구 날개가 더 강한지 알아볼까?
바로 도발. 2평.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런 식으로 스킬 좀 분배하면서 싸워보도록 하자. 갈리오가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이 스킬이 뒤로 빠졌다 들어가거든? 그래서 사일러스 같이 들어오는 애들 스킬을 피하고 들어갈 수가 있어. 그게 큰 장점입니다. 또 다른 걸로는 벽에 대고 E를 쓰면은 더 멀리 갈 수 있겠죠? 뒤로 빠질 데가 없으니까. 그런 거 활용해주시면 좋아요.
살인 생명수로
그리고 쿨감신 빠르게. 약간 좀 얘도 정직하게 싸운다기보단 궁 있을 때만 좀 이기적으로 싸워주면 좋습니다. 이거 궁 뺏으려고. 아, 오렙이잖아. 뭐야, 왜 가는 거야? 왜 저러는 거야? 나이스. 사일님부터. 그 다음에 한 턴 빠졌다가 짜오님 점화 걸어주고.
학살 중입니다.
갈리오가 W가 또 피해 감소가 있거든요? 이거는 플레이 써서
학살 중입니다.
풀어줘, 풀어줘, 풀어줘. 이건 아크샤님이 올 줄 몰랐다. 아, 아크샤님이 오네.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크샤님 등장하는 건 생각 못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건 좀 크랙인데? 무서운데?
누굴 좀 보호해줘.
이런 식으로 그냥 거리 주면은 우리 팀 위치 보고 싸움 거립니다. 방금은 자르반님이랑 그 말파님이 둘 다 있었죠? 이럴 땐 위치 보고
난 상징이 되라고 만들어졌지.
도발 둘 다 넣어주고 평타. 이거 궁 쓸 필요 없겠죠? 이거는 그냥 궁 써줄게. 이제 쓸데 없거든? 그러면 내 마법 쉴드가 들어갔기 때문에 아칼리님이 유리해. 하고 나올 때쯤에 하나 둘.
상대해주지.
어? 하마터면 도발 안 닿을 뻔했네? 갈리오는 궁이 되게 좋은데 궁쿨이 길어서 궁 말고 다른 기본 스킬을 쓰는 걸 연습을 많이 하는 게 필요합니다. 사실 궁은 어떻게 써도 좋거든?
돈이란 거는 다 좁아 터져.
W 사거리나 이 스킬 이동 거리 같은 걸 잘 봐야 돼.
적을
이런 식으로 EW 조합해서 미포랑 궁연계까지 하면 너무 좋죠. 이래서 조합 보고 뽑아야 돼. 갈리오는 우리 팀 조합 보고 뽑는 겁니다. 내가 CC 연계하기 좋은 챔피언들도 있고, 내가 CC 연계를 했을 때 호응 잘하는 챔피언도 있고. 사일린 노플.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이거는 좀 버틸 수 있나? 어우, 딜, 와, 너무 세다.
없음 중입니다.
와, 이거 아크샤님 딜이 너무 센데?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부활하네.
제압되었습니다.
우리는 아기 말파이트 궁크를 믿어야겠다.
우리 둘이
이제 궁 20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궁 15초? 궁 10초 정도 나왔을 때는 계속 핑 찍어주면서 나 궁 돈다 말해주면 돼요.
최고의 방어는 바로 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냥 미포님 쪽에 궁 쏠게요, 이거. 나이스. 그 다음에 E 한 번 더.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발 쓸 준비. 또 나오면 싸워줄 준비. 도발은 쿨이니까 Q평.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싸워주시면 됩니다. EW를 먼저 한 번 써. 그 다음에 궁극기로 위험한 곳에 한 번 더 airborne 걸어주고 다시 또 기본 스킬 돌리는 게 베스트예요. 만약에 멀면은 당연히 궁 먼저 써야 되는데 이런 경우의 수에서는 내가 먼저 앞에서 스킬을 도발 넣어준 다음에 궁으로 한 번 더 스킬 쿨 돌리시면 됩니다.
날 만든 사람 솜씨가 그렇지.
계속 시야 안전하게 먹어주면서 정글 템포 따라가는 게 제일 좋아요. 이거는 도발부터 그냥 앞에서 최대한 못 들어오게 맞아주면 됩니다. 나 궁 없을 땐. 그리고 한 턴 빠져주고 궁 15초다. 이럴 때는 궁 채우고 와도 되긴 해.
조각조각
도발 3명 넣어주고 점멸로 빠지고 궁 한 번 더 쓸까요? 궁 쓸 필요 없겠죠?
더블 킬.
이런 식으로 도발 넣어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마무리.
이거 용도 같이 노려볼 만한데?
돈이 있다면.
자, 이렇게 갈리오 강의 마치는데 여러분들도 굉장히 기본 스킬만으로 value가 뛰어난 갈리오 해보시길 바라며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